아, 시원하다. 지금 비가 약하게 뿌리고 있습니다. 아주 약하게 비를 뿌리는 것이 화창한 날씨보다는 달리는데 나을 겁니다. 빗물은 갈수록 더 많이 내립니다. 그래도 달려야 되겠죠. 산책하는 분들이 우산 쓰고 산책을 하고 계십니다. 자, 옷 벗겠습니다. 자, 시원합니다. 자, 가자. 1km 6분 22초. 약하게 비가 뿌리고 있지만 굉장히 후덥지근합니다. 습도가 있고요. 공기도 조금 훈훈합니다. 자, 여기 2km 6분 4초. 지금 바람이 뒤에서 불어서 그래요. 돌아올 때는 시원하게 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숨이 답답해. 아, 숨이 못 쐈습니다. 아. 자, 건너겠습니다. 3km 5분 43초. 5분 30초. 아, 시원합니다. 5분 16초.
6km 5분 14초. 지금 해수욕장의 바다 공기도 굉장히 훈훈합니다. 더운 공기가 저한테 지금 불어닥칩니다. 자, 7km 5분 19초. 아, 시원하다. 아, 터널에서 굉장히 시원합니다. 이렇게 바람이 불지 않으면 멈춰서 버스 타고 집에 가고 싶어요. 굉장히 공기가 훈훈합니다. 5분 24초. 야, 더워서 이제 더 이상 못 달려야 했습니다. 조선비치에서 운동을 마치겠습니다. 9km 5분 8초. 하, 50분 33초. 9.2km 달렸습니다. 하, 숨이 탁탁 막힙니다. 천천히 가볍게 좀 거리를 좀 늘리려고 해도 안 돼요. 굉장히 덥습니다. 아이고, 바다 시원해 보입니다. 바다 들어갔다 갈까요? 바다에 들어갔다 가겠습니다.
바닷물이 굉장히 차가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차갑지는 않아요. 바로 바다에 들어가기보다는 달리는 거리가 조금 짧았으니까 해변 비치런을 좀 하겠습니다. 자, 신발은 저기에 두고요. 비치런 한번 하겠습니다. 땀을 내면 훨씬 더 상쾌할 겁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자, 저 끝에서 스타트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출발 지점으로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도로에서 달릴 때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도로에서 달릴 때보다 기온이 한 5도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수월합니다. 재밌어요. 아무래도 물을 밟으면서 다니니까 체온도 올라가지 않습니다. 10km 6분 6초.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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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11km 5분 49초. 자, 페이스를 좀 더 올리겠습니다. 4분대로 들어갈 수 있느냐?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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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300, 300, 300, 200, 200, 200, 100, 100, 100, 100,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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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12km 정확하게 달릴 거예요. 1시간 7분 22초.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잘 달렸습니다. 아, 좋다. 자, 카드를 신발 안에 두고 와 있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아, 좋다. 오늘은 밖에서 달리는데 굉장히 힘들었는데 비치로는 굉장히 수월했습니다. 계속 달리고 싶지만 지금 한 바퀴는 조금 큰 무리 없이 달렸잖아요. 그런데 두 바퀴 세 바퀴 달리다가 또 오버하게 되면 발바닥에 물집이 생기거든요. 모래하고 발하고 마찰이 생겨서 물집 생기면 또 달리기를 못하니까 한 바퀴만 뛰었습니다.